폭탄을 먹고 창조경제 이걸 깨트려서 이것도 먹고 어, 아, 아 뭐야, 아. 돈 어차피 두 번 더 주잖아. 제발. 최소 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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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먹고? 아니야. 근데 어차피 돈이 없잖아. 아, 망했네요. <laughs> 망했네. 더러운 똥덩어리. The death in the come. 아, 이제 너무 약하다. 어떡하냐. 이걸로 그리드 못 깨는데. 앙, 이걸로 못 깨요. 아, 템이 사상 최고 쓰레기인데. 어, 야. 어, 야, 창조경제. 이거 창조경제 된다. 똥을 소환해서 똥을 터치면 블랙하트 나와. 어? 얘 때려야지 나오지 않는, 나오지 않나? 그죠? 시칼의 미련은 아닌데, 아, 그냥, 그냥 먹었으면 좀 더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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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. 아, 맞다. 시간초 있지? 아, 이거 비벼야겠군요. 방법은 비벼야 돼! 별 효과가 없네요. <laughs> 어떡, 어떡하냐. 여기 마지막 아닌데. 아, 아, 비벼. 아, 이거 먹고. 아, 아, 아. 어? 너만 남았군. 귀여운 녀석. 안녕히 가세요. 자다가 어, 가위 씌어갖고 예. <clears throat> 어, 추천과 질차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뭐야. 아, 아, 걔, 나 저런 새끼 너무 싫어. 너무 약해. 내가 약해서 문제야. 딜템을 전혀 먹지 못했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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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아, 내가 여기를 안 갔구나. 아. 어, 아씨. 아, 왜 이딴 게 두 개나 나와. 아, 뭐야. 아. 사실상 여길 돌리는 게 훨씬 나은데. 아, 씨발. 어, 아싸. 어, 올. 창조경제. 창조경제. 뚜. 음, 아니야. 이런 아이템 너는 no. 음. 어, 아싸. 한번, 한번 이거 써야지. 아싸. 음, 음. 이거 아니에요. 음, 음.
아, 유도. 좋았어. 퍽. 뭐야. 아, 이걸, <laughs> 이걸 어떻게 깨? 아, 어, 너무해요. 어, 마군이 너무너무해요. 이거 어떻게 깨요? 어, 저 잘 모르겠어요. 이거 어떻게 하면 깰 수 있어요? 씨발. 저 비빌 수, 아, 아니다. 아니야, 비빌 수 있어. 아! 지금이야! 졸라 비벼! 졸라 비벼! 좋았어. 근데 어차피 쟤네도 잡아야 되잖아요. 어차피 쟤네도 잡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잡아요? 와, 아싸, 잡았다. <clears throat> 어, 검은, 검은 하트를 주지 않았군요. 오우, 쉣, 오우. No! 그만하세요. 저 한국 잘 몰라요. 저 그리드 잘 몰라요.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요. 그만 괴롭혀 주세요. 어씨. 어? 야, 여기 못 오냐? <coughs> 잠깐만, 야, 여기 못 오는 거 아니야? 야, 일로 와봐. 아, 어차피 그냥 때리는 거겠다. 일로 와봐. 쭈쭈쭈쭈쭈 쭈쭈 쭈쭈. 오네요. 하마터면 뒤질 뻔했어요. 어, 야, 그래도 뭐 잡긴. 아! 아, 근데 어차피 어... 와,
키야! 개새끼.
사실상 이걸 들고 왔어야 됐네요. <clears throat> 음... 아, 미래가 참 어둡네요. <laughs> 아, 아 터널! 어, 하마터면 터널을 날릴 뻔했어요. 아, 음, 아니야. 아씨, 아씨, 아, 아, 뭐야, 아, 웃자을까 망했네요. 음. <laughs> 에, 그 그리드 아니야? 아니네. 아, 여기에 모든 걸 걸어야 되나? 아, 그렇군. 여기에 모든 걸 걸어야 돼요. 어, 역시. 어, 어? 음, 일단 킵. 일단 킵. 아, 야, 아, <clears throat> 일단 이걸 먹으면은 어, 그겁니다. 삼 셋. 뭐. 야, 삼십 원은 어떻게 모으냐? 야, 근데 이렇게 돈 다 쓰면은, 아, 뭐야. 그리드, 그리드 못 사잖아. 어. 어우. 음.
또또또또또.
근데 얘 못 잡네. 폭탄이 없잖아.
아! 아! 아, 보스 잡고 갈 수 있지? 음, 음, 좋았어. 아, 근데 돈 없으면 어차피, 야, 나중에 가면은 의미가 없는데? 어쩌지? 일단 날라다니니까. 돈 구십구 주는 게 뭐가 있지? 아, 머니. 아. 머니, 머니. 어, 아싸. <coughs> 그래, 그나마, 그나마 이거 두 개 있는 게 어디냐. 다행이다. 내가 여기를 안 가봤는데. 어, 맞다, 이거 먹어야 돼. 에이치피를 세게. 어. 아, 쓰리. 이건 먹을 필요가 없는데 어차피 못 돌리겠지? 어, 그러니까 먹어야겠죠. <clears throat> 아니, 야, 데미지가 그대로야. 어떡하지? 아, 근데 이거 못 먹, 아이씨. 먹는다면은 쉰을 먹어야 되지, 되는데, 그렇다고 맥스를 버리기엔, 음, 너무 아깝부, 아, 아깝부, 아깝부 한데. 아, 어쩌면, 어, 야, 다 먹을 수 있겠구만. 다 먹을 수 있겠네요. 한번 돌리고, 어, 음, 좋았어. 천사방을 그냥, 아, 어차피 천사방 돌려야 되는데, 아. 뭐야, 근데 나에겐 물리건이, 밀, 밀리건이 있으니까, 밀리건이 아니라 그 뭐냐. 어, 구피가 있으니까. 이것도 사실상 뭐, 밀리건이랑 같죠. 근데 따라가는 게 아니라, 어, 밀리건도, 어? 아씨. 잠깐만요. 아, 아, 이, 아. 아, 야, 실버하트. 아, 개빡치네. 저거 없애야 되는데. 아, 아, 뭔가, 뭔가 약간 꼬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역시, 역시, 역시 구피셋 모으니까, 아, 훨씬 낫네요. 뭐, 데미지를 하나, 하나밖에 먹지 않았는데도, 어, 수월하게, 어, 깨고 있습니다. 어, 수월. 수월. 어딨냐? 나와. 뒤지고 싶어? 두두두두, 두두. <clears throat> 진짜 수월하게 깨네. 개쉽잖아. 아, 돈 모아야 되는데, 슬슬. 슬슬 돈을 모아야 되는데, 이것까지만 먹자고. 돌, 야, 구피를 네 개 먹으면 어떻게 돼요? 나, 별거, 별거 없죠. 어차피 근데 이거 먹으면 망합니다. 음, 음, 더 좋아지거나 그런 거 없지? 없죠. 없을 거야.
비빌 수 있다고? 안 돼. 야, 지금 비비면 안 되지. 조금이나마 더 확, 아, 확률이 올라가요? 아, 피해 한 칸 돼요? 어, 꺼져. 어, 쓰레기. 어. 천사방에 모든 걸 걸자. 천사방에서 좋은, 가장 좋은 게 뭐죠? 그거 아닌가, 그거? <clears throat> 그 눈물, 눈물 그 막 빵빵빵빵 한 거? 뭐야, 내 피를 깎았냐? 뭐냐? 오케이. 좋았어. 어, 어, 불심. 음, 여기를 돌리고 싶긴 한데, 아, 아깝다. 아, 사실상 여길 돌리는 게 훨씬, 훨씬 좋지 않나요? 아, 좀 짜증나네. 와야, 네 마리나 나와. 미쳤네. 쉰 먹어서 그런가? 어, 쉰내가, 쉰내가 나네요. <laughs> 니 녀석들에게 쉰내가 난다고, 돼지 새끼들아! 음, 쉰내 나요. 아, 천사방에서 그것도 나와요? 아, 뭐야. 야, 근데 마, 아, 근데 약간 이거 머리 잘 써야 되는데. 아니야, 여기가 훨씬 나을 거야. 어, 괜찮아. 여기가, 아, 폭탄이 없네요. <clears throat> 음. 근데 사도 못 오잖아요. 아씨, 네. 폭탄이 없어. 개 쓰레기네요. 음. 어우. 와, 야, 이거 먹으면은 <clears throat> 아니야, 먹지 말자. 아, 아, 빡친다. 아! 아! 안 꺼져? 혈압 오르지 않습니다. 뭐야, 저거 먹고 가자. 먹고 가자꾸! 헤헤. 아니면 유다, 유다 나오면 좋은데, 유다, 유다.
유다.
갑니다. 아, 마지막, 야, 여기서, 진짜 여기서 이득 다 봐야 됩니다, 여기서.
어, 야, 돌릴 수 있다. 어, 어, 타미. <clears throat> 여기서 타미 먹으면 어떻게 되지? 타미 먹으면, 타미도 효과 그거 있지 않아요? 그거? 탐탐이. 타미도 뭐 있는 것 같았는데, 뭐였지, 그거? 타미, 태굴박. 타미는 무슨, 타미 셋은 뭐였지? 타미 셋? 타미 셋이 뭐였지? 어! 근데 나 이거 몰라. 지금 또 먹으라고요? 제가 봤을 때 이걸로 못 깰 것 같은데요? 어... 근데 이걸 먹어봤자 쓸데가 없는데. 쓸데가 없는 아이템. 오! 어? 여기서? 헛? 그래, 이런 걸 원했지. 아, 돈 쓰면 안 돼. 창조경제! 눈물 간, 관통이에요. 어, 내가 저거, 내가 내 기억으로는 저거 좋아, 저거 먹고 개 좋아했는데, 옛날에. 예, 사실상 쓰레기였죠. 어, 뭔가, 뭔가 깐진하게 생겨서. 근데 이걸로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긴 한데, 어, 모르겠네. 일단 뭐 해봐야 알겠죠. 왜냐하면은, 어, 구피가 충분히 내, 나의 보조딜을 하기 때문에. 아, 근데 그렇게 센 건 아닌데, 뭐. <coughs> 더바작입니다. 더바작, 더바작. 아, 그만 쳐맞아요. 난 할 게 많은 사람이라고요. 아이씨, 아, 저거 때문에. 맞자. 어차피, 어차피 또 줄 거면서. 어이, 아, 하나 줬네. 비벼야지. 아니야, 아니야. 비비긴 아까워! 아, 아, 저걸 먹으면 안 되는데. 아! 아! 아, 더러운 새끼다, 저거. 안 돼! 더러운 새끼. 아! 역시, 야. 구피가 짜세요. 구피가 짜세네. 진짜 개좋당. 돈 쓰면 안 되죠. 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돈 써도 되지 않아요? 어차피. 어차피, 잘 봐. 어차피 내가 지금 구백구십구 개를 굳이, 어, 구십구 개를 채워서 가지 않아도 돼. 아니야, 근데 저거 먹어봤자 뭐, 뭐가, 뭐가 좋다고. 어. 그건 아니죠. 어, 아싸, 언청이 네 마리. 우와. 바보 새끼 네 마리라고 좋을 거 하나도 없거든요. 어, 빠가사리들. 언청이가 네 마리.
멍청이는 영원한 멍청이입니다. 좋지 않아요. 아니야, 내가 봤을 때 안 사도 될 것 같아. 근데 일단 보고, 어, 악마방 가고, 아, 천사방이지 참. 어, 천사방 가고 했는데 쓰레기 나온다. 어, 그러면 먹고. 아니다. 천사방에서 개 슈퍼 짱짱 아이템이 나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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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우와, 이런 더러운 새끼들 한번 비벼줘야겠군요. 본때를 보여줘야 됩니다. 어, 눈앞에, 눈앞에, 눈앞에. 허! 봤냐? 봤죠? 이게 저의 컨트롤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아무나 못해요. 나만 할 수 있지. 나만 할 수... 우와! 좋았어. 돌릴 수 있다. 괜찮아. 빡치면 안 돼. 나 지금 궁뎅이 아파. 마구나, 화내면 안 돼. 돌리라.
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. 말할 수 없어 말하고 싶은데 속마음만 들키는 걸. 내 사랑에 마법의 열쇠가 있다면 그건 바로 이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. Catch you.
어? 음... 어? 음... 어? 폭탄 없네. <laughs> 아, 씨댕. <clears throat> 아, 개 짜증나네. 아, 근데 돈 많은 거 나쁘지 않은데. 아, 뭐 딱히 먹을 것도 없네요. 이것만 좀 사가자, 이것만. 아, 이제 살 필요가 없지. 아, 근데 피통 괜히 먹었나? 이거 먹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아, 궁뎅이 아파. 아, 아, 궁뎅이 아프잖아. 아, 씨. 유후. 아, 근데 나 데미지 세. 나쁜 건 아니에요. 어. 저 지금 데미지 셉니다. 어. 약해, 약해 보이긴 하는데 셉니다. 어. 잘 봐, 잘 봐요. 만약에 이게 창조 경제가 맞다면은 <coughs> 잘 보라고.
일단, 일단 두드려 팹니다. <clears throat> 하트! 이건 없애줘야지. 개같은 아이템. 아, 씨대. 아, 이거 없애기도 힘들어. 아, 뭐야! 아, 뒤 개. 아, 먹지마. 아, 창조경제가 안 될 것 같은데. 어, 멈이군요. 뭐 데미지가 약한 건 아니라서, 예, 충분히 깰 것 같네요. 어, 괜히 괜히 오버했습니다. 역시 역시 구피셋. 아니야, 좋아. 내가 볼 땐 내가 최고의 아이템 먹었을 때보다 데미지 잘 나오는데? 뭐지? 어? 뭐야? 또 열쇠인 줄 알았네. 아이씨. <clears throat> 멍청한 녀석. 뒤지라고요. 그래, 아, 저 되네. 야, 창조경제 되네. 어? 되네? 근데 안 해도 깨구나. 어. 근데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. 이 새끼가 열쇠를 드랍하지 않는군요. 열쇠를 주세요. 열쇠요. 열쇠를 열라고요. 맞다, 이거 이거 죽이면 그거 주던데. 어, 못하군요. <clears throat> 열쇠! 아, 미친. 넌 그냥 뒤져야겠군요. 뒤지세요. 몸을 부비부비 부비부비 타임. 뚜뚜뚜뚜. 그냥 처맞고 해도 깨겠네. 처맞고 해도 깨겠네. 용. 추천과 질차 부탁드립니다. 어, 깔끔하게 깼네요. 어, 산전수전을 살짝 겪었지만, 아, 돈 뺐네. 오.